여러분, 요즘 투자 관련 유튜브 보면은 정말 정신없지 않나요? 누구는 AI가 버블이다. 이제 이 버블 다 붕괴한다. 누구는 AI는 닷컴 버블이랑 완전 다르다. 이건 4차 산업혁명이다. 이제 세상이 바뀔 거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한국이 대공황이 올 거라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탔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SK하이닉스가 올라가면서 코스피 5000 시대가 올 것이다. 상법도 개정됐으니까 이제 진짜 코스피 K 디스카운트 없어진다. 이런 말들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거 보면은 투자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오히려 정신이 나갈 것 같더라고요. 특히 지금까지 투자를 안 해오던 제 지인분들께서 저한테 와서 이 영상들을 보고 나도 이제 좀 투자를 시작해보려고 해. 이제 진짜 코스피 5000 갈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 투자를 시작하려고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솔직히 좀 걱정스럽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좀 신기했던 게 있었어요. 각자 이 영상들에 나오는 그 주장들을 하나하나 들어보면 다 그럴싸하다는 겁니다. 그냥 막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각자만의 어느 정도 논리가 다 있어요. 근거가 아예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런 영상 보면 뭔가 저의 지적 허영심도 채워지는 것 같고, 뭔가 정말 똑똑해지는 것 같고, 세상 돌아가는 거 다 알아가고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예상이 가는 것 같고, 그런 뭔가 되게 똑똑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영상을 보고 보는 데에서 끝나지 않고 직접 제 투자에 연결하면은 여기서 발생하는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정작 내 주식 계좌의 수익률은 박살이 난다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유튜브 보시면서 이제 세상에 AI가 뭐 어떻게 될 겁니다. 앞으로 이 기업들이 잘 될 겁니다. 2차 전지가 세상을 바꿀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 이제 세상에 있는 많은 정보들을 이미 공부를 했어. 그리고 세상이 어떻게 굴러갈지 진짜 알 것 같아. 정말 빠삭하게 나 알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해서 막상 투자에 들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주가가 빠지고 내 계좌는 박살나고, 이런 경험들 아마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약간 이런 케이스였어요. 이런 노이즈에 휘둘려서 제가 갖고 있던 좋은 기업들을 너무 빨리 손절해버리고 그 잠깐의 손실 구간도 버티지 못하고 바로 손절해버리고, 그나마 수익 나고 있었던 기업들은 너무 짧게 투자를 했던 바람에 금방 수익도 별로 내지도 못하고 팔아버리고 정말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음과 투자라는 책을 읽었어요. 근데 그때 그 책을 읽고 나니까 뭔가 쎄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왔구나. 사실 경제건 기업이건 이게 하루아침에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업과 경제, 이 모든 게 다 사람이 모여서 만드는 건데, 사실 제 자신, 제 개인을 돌이켜봐도 나조차도 이게 하루아침에 변하지가 않는데, 뭐 전날 자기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뭔가 하고 출근을 해야지, 아침에 독서를 좀 더 하고 출근을 해야지 생각을 할지라도 막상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우리 못 일어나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근데 이런 이제 제 개인도 이렇게 하루아침에 변하지가 않는데 여러 개인이 모여서 만든 이 기업, 이 경제가 어떻게 매일매일 체크해야 할 만큼 정말 그렇게 빨리 빨리 변하겠어요.
그리고 이 책의 저자인 리처드 번스타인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다. 그럼 투자자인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GDP? 아니다. 금리? 환율? 이런 거 전혀 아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그 소유한 그 기업의 이익 성과다. 앞으로 이 기업이 이익을 더 많이 낼 것인지, 앞으로 이익을 못 낼 것인지, 경영진이 어떻게 경영을 해나갈 건지, 이 기업이 속한 산업의 경쟁자들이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유튜브 보면서 세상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분들이 나오는 그런 영상 많잖아요. 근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전혀 공부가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제 도파민 충족하면서 제 지적 허영심 채워가면서 그런 소모성 정보였던 거죠. 말도 안 되는 걸 따라다녔던 거예요. 사실상 제가 돈 버는 데는 전혀 도움도 안 되고, 그렇게 이 책을 읽고 나서 나중에 아, 그래, 세상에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나는데 내가 진짜 알 수 있는 거는 별로 되지 않는구나. 세상에 많은 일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일이구나 라는 걸 깨닫는 순간, 그걸 깨닫는 순간 투자 인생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솔직히 우리가 2020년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이게 3년이나 갈 줄 누가 알았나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처음에 터졌을 때는 3일이면 러시아가 끝낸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될 줄 알았을까요? 저는 이렇게 세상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많은 일들 중에 대부분은 제가 도저히 알 수가 없다는 걸 인지한 순간 제 투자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에 저는 뭐 세상에 노이즈가 발생하거나 뭐 세상이 이렇게 된대 이런 노이즈에 휘말려가지고 주가가 한 20% 빠지면 그냥 패닉해가지고 손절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주가가 30%가 빠지던 50%가 빠지던 제가 공부한 그 기업이 그대로인데 시장의 노이즈로 주가가 빠지면은 이건 바겐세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강하게 추가 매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공부하고 확신을 갖고 투자한 이 투자 케이스들이 하나 둘씩 쌓이면서 제 투자 인생을 바꾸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성공 경험이 한 7, 8년 동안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솔직히 가장 좋은 건 제가 그냥 직장 생활에 있어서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도 이제 직장에 연연하지 않고 내가 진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 나만의 돈 버는 능력을 갖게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직장 생활을 예전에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면서 했다면은 요즘에는 아, 그래도 이 정도 일하면서 당장 당장 내가 쓸 수 있는 생활비 벌 수 있으니까 감사하다 이러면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제가 투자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해오면서 얻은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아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투자 인생이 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바로 확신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이렇게 확신을 갖고 투자했을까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왜 확신이 없이 투자를 할까요? 우리는 맨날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지금 슈퍼사이클 초입이니까 지금 사야 돼. 아니야, 이제 좀 있으면은 이 사이클도 끝나. 이제 팔아야 돼. 이제 고점이야. 아니야, 조만간 조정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있다가 사면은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야. 이런 말 정말 많이 듣고 우리가 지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 이런 말 듣다가 결국 그냥 감으로 사는 거죠. 그럴싸한 말들에 휘리릭 감겨가지고 그냥 주식을 사는 거예요. 물론 초심자의 행운으로 좋은 주식을 운 좋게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주식을 잘 알지 못한다면 주가가 10% 정도 빠졌을 때, 뭐 한 20% 빠졌을 때 예전에 저처럼 그냥 패닉해가지고 무지성 손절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꼭 어떻게 되죠? 우리가 주식을 판 다음 주부터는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죠. 이게 다 시장의 소음에만 우리가 집중을 하느라 정작 그 기업에 투자할 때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그 중요한 본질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이 시장에 계속 흔들리는 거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그 기업이 무슨 사업을 하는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앞으로 5년 뒤에도 이 회사가 여전히 잘 될지 아니면 더 강하게 성장할지 이런 거죠. 근데 우린 이런 걸 집중하지 않고 시장이 어떻게 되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에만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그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모르니까 이 시장의 외부 변수에 쉽게 흔들리고 그냥 뿌리가 뽑혀가지고 손절매를 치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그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 회사가 진짜 돈을 잘 버는지, 앞으로 이 회사가 돈을 제품도 잘 팔고 돈을 더 잘 벌 수 있을지 이런 거는 어떤 기업들은 우리가 공부해보면 사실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걸 정말 공부하고 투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10%가 빠지든 20%가 빠지든 전혀 흔들리지 않겠죠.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 아까 저처럼 이건 바겐세일이야 이러면서 아주 변태적으로 추가 매수를 할 거예요. 왜냐? 우리는 이 회사가 좋은 회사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요. 시장이 일시적으로 이 회사를 주가 면에서 살짝 외면한다고 해도 결국 시장은 이 회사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언젠가 알아볼 테니까 그럼 주가는 결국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확신에 기반한 투자라는 거죠. 그리고 이 확신은 노이즈가 아니라 기업의 본질을 공부할 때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럼 기업을 공부하면 이 모든 기업들을 다 알 수가 있나? 아쉽게도 그건 아닙니다. 아무리 공부해도 어떤 기업은 미래가 보이고 어떤 기업은 미래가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솔직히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죠. 왜 오른지 아시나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하이닉스만 잘해왔던 HBM을 삼성전자도 이제는 그 기술력이 많이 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거의 하이닉스가 독점적으로 공급해왔던 HBM을 삼성전자도 엔비디아에다가 의미 있는 양을 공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런 기대감을 사람들이 품고 있어요. 두 번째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오르면서 이제는 반도체 슈퍼사이클 초입에 도래했다. 우리가 그 슈퍼사이클 초입에 있으니 앞으로 삼성전자는 더 오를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정말 이 HBM 기술을 충분히 많이 따라왔는지, 그리고 정말 엔비디아에다가 의미 있는 양을 납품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 반도체 가격 상승이 정말 슈퍼사이클이 맞는지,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는 이 사이클이 정말 오랫동안 갈 수 있을지 그런 걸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닉스가 지금까지 돈을 많이 벌어왔었던 거는 사실상 독점적으로 HBM을 납품을 해왔기 때문에 마진을 높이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이 HBM 시장에 앞으로 삼성전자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두 회사 간의 가격을 서로 경쟁시키면서 사실상 HBM 가격을 좀 낮추려고 하겠죠. 그럼 기존에 하이닉스가 받아오던 그런 고마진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저는 불안함이 있어요. 사실 잘 모르지만은 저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삼성전자의 미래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떤 반도체에 굉장히 빠삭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삼성전자의 미래가 보이실 거예요. 뭐 삼성전자가 얼마나 HBM을 지금 이제 잘하게 됐는지도 아실 수도 있을 테고, 엔비디아에 정말 의미 있는 양을 납품할 정도로 기술력이 올라왔는지, D램 반도체 이 가격이 올라가는 이 사이클이 어느 정도 길게 갈 건지 보이는 분도 계시겠죠. 이게 핵심인데 누가 보느냐에 따라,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이 보느냐에 따라 이 기업의 미래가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개인의 경험, 전문성, 이해도에 따라서 그냥 그 기업의 미래가 예측 가능한지 아닌지가 개인의 능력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남들이 투자하는 기업을 따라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기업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워렌 버핏은 이걸 능력 범위라고 불렀는데요. 그리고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는 개인마다 능력 범위가 다르니까 각자 투자 난이도가 다를 거다. 마치 누군가에게는 삼성전자 투자가 쉬운 반면에 제게는 삼성전자 투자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각자에게 쉬운 투자, 허들이 낮은 거를 넘어 다녀라. 그 쉬운 투자를 해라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 같은 이런 소비재 기업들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것 같아요. 최근에 루이비통 주가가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요. 왜 그런지 아시나요 혹시? 대표적인 이유로는 경기 둔화로 인해서 아시아 시장, 뭐 예를 들면 중국, 일본에서 시장이 좀 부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관세를 EU에 매기면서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면서 명품에 대한 소비력이 낮아질 거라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저는 이때 이런 뉴스들을 보고 이렇게 주가를 빠진 걸 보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 경기는 어차피 이게 돌고 도는 거잖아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건데 경기가 결국 어차피 나중에는 좋아질 텐데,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5년 후, 10년 후에도 루이비통의 제품이 고객들로부터 명품으로서의 가치를 갖고 여전히 선택을 받을까? 잃진 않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해보고 답하는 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참고로 루이비통은 디올, 그리고 티파니, 뭐 펜디, 태그호이어, 아쿠아드 파르망, 뭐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셀린느도 포함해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많은 명품 브랜드들을 갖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뭐 신세계백화점을 가보면 1층의 절반은 루이비통 브랜드로 차 있죠. 명품관이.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한번 상상을 해보면은 5년 후, 10년 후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루이비통 가방을 선물하면, 뭐 티파니 목걸이를 선물하면 선물을 받는 저의 사랑하는 사람은 여전히 굉장히 행복할 겁니다. 여전히 10년이 지나도 루이비통은 루이비통이고 티파니는 티파니일 거예요. 이렇게 저는 어떻게 보면 쉽게 루이비통의 미래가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루이비통은 제품 가격을 연평균 5에서 13%씩 계속해서 인상하고 있어요. 지금은 경기 둔화로 판매량이 좀 줄긴 했지만은 경기가 회복하면 어차피 판매량은 회복될 겁니다. 그때는 인상된 가격에서 판매량이 늘어나니까 매출은 판매량 곱하기 가격이잖아요. 그럼 매출이 눈에 띄게 성장하겠죠. 이런 식으로 루이비통의 제품이 5년 후, 10년 후에도 소비자한테 선택을 받을지, 앞으로도 그 명품으로서의 가치를 할지를 알아가는 거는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루이비통의 미래가 어느 정도 보인다, 내가 알 수 있는 것에 해당한다, 그래서 저는 이 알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왔던 게 뭐 대단한 비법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누누이 강조해온 원칙이에요. 세상에 알 수 있는 것과 알 수 없는 것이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이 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중요하면서도 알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는 말을 해요. 특히 거시경제 예측에 대해서는 완전한 시간 낭비다 이런 말을 많이 했죠. 그리고 피터 린치도 거시경제에 13분의 시간을 쓴다면 10분의 시간은 낭비하는 겁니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정말 알 수 없는 거죠, 거시경제는. 만약 제가 루이비통에 투자할 때 중국 경기가 어떻게 될지, 회복을 할 수는 있을지, 일본 경기가 회복을 할지, 미국이 관세를 철회할지 이런 거에 집중을 했다면 저는 아마 루이비통에 투자하지 못했을 거예요. 대신 저는 루이비통 제품이 5년 후에도 명품으로서의 가치가 있을지, 사람들이 여전히 루이비통을 선물 받고 싶을지, 버버리 구찌 사는 것보다 디올, 셀린을 더 갖고 싶어 하는지 이런 걸 고민하면서 루이비통의 그 본질에 대해서 집중을 했었던 거죠. 여러분, 세상에는 노이즈가 너무 많습니다. AI가 버블이네 뭐네, 뭐 대공황이 오네 마네, 코스피 5000이 가네 마네, 이런 걸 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전 여러분이 이런 노이즈에 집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은 너무나 복잡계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하잖아요. 워렌 버핏, 찰리 멍거도 항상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는 그저 좋은 사업을 찾고 적정한 가격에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는 거다. 그리고 이 세상엔 알 수 있는 것, 알 수 없는 것이 있고 중요한 것, 중요하지 않은 게 있는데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중요하면서도 알 수 있는 거다. 그렇게 우리는 노이즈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로 알 수 있는 그것에 집중해야 되고 기업을 공부하면서 기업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 확신을 기반으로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외부 변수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면 이건 기회야, 바겐세일이야 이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가 노이즈가 아닌 기업 본질에 집중되길 바랍니다.